이천십구 PUBG 커뮤니티 어워즈 행사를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배틀그라운드 한국 커뮤니티 총괄을 맡고 있는 PUBG 밴디지라고 합니다. 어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일 년 동안 여러분들이 이렇게 저희 게임을 즐겨주셨잖아요. 그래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감사 메시지를 드리고 그리고 같이 이렇게 어울리면서 소통하고 얘기하고 나눌 수 있는 연말 결산 총정리 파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플레이어언노운 닉네임 혹은 배틀로얄의 아버지로도 잘 알려져 있는 PUBG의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는 누구일까요? 무기 마스터리에서 확인할 수 있는 무기 개수는 모두 몇 개일까요? 오 점 삼 업데이트 기준. 자, 물속에 잠수했는데 숨 게이지가 빵이 되었다. 몇 초 안에 물 밖으로 나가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? 일 등 하신 분께는 삼렙 가방을 선물로 드리고요. 그리고 <laughs> 이천십구 년 한 해 동안에 이제 데이터를 모아서 만든 인포그래픽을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 해 동안 진행된 총 매치 수가 백오십억이라고 합니다. 백오십억 회. 게임하면서 또 이제 차만 타고 다니는 것도 아니고 직접 발로 뛰어야 되잖아요. 이제 자기장 막 뛰고 이러니까. 그거 다 합쳐서 숫자가 이조 사천억 뭐 이런 식으로 막 나가는 숫자인데, 요거 환산하면 지구를 한 육만 바퀴 정도 돌 수 있다고 합니다. 어마어마한 숫자가 나왔고요. 이천십구 PUBG 커뮤니티 어워즈 시상식을 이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본부장님 나와주세요. 큰 박수로 환영 부탁드립니다.
정말 깜짝 놀랐습니다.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주실 줄 몰랐는데 이렇게 자리 꽉 채워주셔서 감사합니다.
선생님 여기요 여기상. 자, 위 플레이어는 한 해 동안 위험을 무릅쓰고 보급 상자를 그 누구보다도 많이 호출해 적과 아군의 이바지한 바 이 상을 수여함. 일어나라 용사여. 자, 참고로 유저 한 명당 평균 서른일곱 번이 나왔습니다. 일 년 동안. 근데 이분은 무려 삼천삼백십사 회 기록했어요. 고라니 헌터. 자, 닉네임 트위치 언더바 미르다님 나와주세요. 축하드립니다. 삼백오십오 회 기록을 했어요. 도대체 <laughs> 웨폰 마스터 트위치 언더바 더미노스님 축하드립니다. 이천삼백삼십삼 레벨이에요.
한국 커뮤니티 총괄 맡고 있는 PUBG 밴디지라고 하고요.
안녕하세요. 그 한국 커뮤니티 담당하고 있는 매드킷이라고 합니다.
통칭 실장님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 한 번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렉이 일정 부분이 생기는 부분이 있거든요. 그 부분은 어떻게 되는 건지.
스킨이라던가.
네, 이벤트 모드에서만 얻을 수 있는 또 다른 그런 특별한
다른 방향의 이제 좀비 모드가 나올 생각은 있는지가 궁금해서.
고난과 역경을 다 뚫고 이제 보급상자 앞에 도달을 했는데 갑자기 막 디비에스 이런
게임을 하는데 난이도가 너무 없어지지 않나 하는 걱정도 사실 되고요.
신규 컨텐츠 추가 계획이 있나요? 맵, 무기, 차량 등 신규 맵이 나오면 그 신규 맵에 맞춰서 그 테마에 걸맞는 무기라던가 혹은 그 신규 맵에 맞는 차량 같은 것도 당연히 나와줘야 되는 거고, 언제 나온다라는 걸 제가 제 입으로 얘기를 했다가는 다음 주 월요일에 제 책상이 사라져 있을 거기 때문에.
네, 미라마 사녹 비켄디도 에란겔처럼 비주얼 업데이트 계획이 있나요? 라고 물어보주셨는데 어, 큰 계획은 저희가 이제 모든 맵을 다 어, 리마스터 하는 걸 계획하고 있는데 이것도 사실 어, 비슷해요. 계획은 있는데 일정을 <laughs> 정확히 말씀드리면 저도 같이 책상을 빼야 돼요. <laughs> 그래서
비인가 프로그램에 대한 대응 현황과 앞으로의 계획을 알고 싶습니다.
지난달에 중국에서 핵 개발자들을 대거 잡았고요. 이제 그런 부분들을 온라인이 아니라 오프라인에서도 많이 대응을 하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. 많이 신고도 해주시고 제보도 해주시면 저희도 힘이 날 것 같습니다.
사십사 번. 자, 그리고 그 다음에 삼 렙 가방 서울 칠십 번. 박수 주세요. 육십구 번. 손 떨려서 못하겠다. 매드키님 뽑아주세요.
여기까지 주시면 안 돼요.
이거는 저희 근데 이거 사칭하시면 안 됩니다. 감사합니다. 어, 네, 안 돼.
여기 아무것도 안 입었어요.
너무 좋아요. 깔끔하고 와가지고 놀랐습니다.
아, 이번 행사 너무 좋았고 이런 오프라인 행사에 참여해보니까 소통을 많이 할 수 있는 것 같아서 정말 좋았어요.
큐 앤 에이였고요. 저희가 하고 싶은 말도 했지만 개발자 운영진 입장에서 얘기를 들어보는 게 진짜 좀 색다르게 느껴졌어요.
운영자분들이랑 이제 실시간으로 소통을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.
저는 질의응답 타임이 제일 많이 들었는데요. 이번에 진짜 제대로 유저들을 다 모아서 이야기하는 그 질의응답 타임이 정말 좋았습니다. 배틀그라운드 화이팅!
제가 pubg 하면 화이팅 해주세요.
<laughs>
pubg!
화이팅!